안녕하세요. 소금빵입니다. 비티에스의 지민이 먹던 빨간 음식과 노란 음식의 정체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사람들의 질문과 답이 끝도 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티에스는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이 이슈화가 될 정도로 전 세계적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글로벌 그룹이 된 지 오래인데요. 그들의 영향력 또한 무대를 넘어선 지 오래되었습니다. 우선 최근에 사람들의 관심이 폭발한 지민이 먹던 노란 음식의 정체는 바로 유자차입니다. 얼마 전 지민은 위버스를 통해 유자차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한다고 알렸습니다. 이후 구글 검색에서 유자차 키워드 관심도가 백 퍼센트에 도달하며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평소 비티에스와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의 올바른 이해를 돕기 위한 노력을 꾸준히 해왔던 한국의 팬들은 유자차에 대한 정보를 각국 언어로 번역해 해외 팬들에게 알렸습니다. 일반적으로 해외에서 유자는 시트론티나 일본어 표기인 yuzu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문화뿐만 아니라 한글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노력도 함께 해왔던 팬들은 한국어 표기인 유자를 강조하며 유자차에 대한 정보를 알렸습니다. 얼마 전에는 지민이 제주 여행에서 먹었던 다금바리회에 대한 관심이 폭발하기도 했습니다. 제주도산 다금바리회는 해외에서 구하기 힘들지만 유자차는 온라인이나 한인마트 등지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유자차를 맛본 후기나 구매 인증사진이 계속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지민이 먹었던 빨간 음식의 정체는 바로 떡볶이입니다. 온라인에 고추장을 검색하면 비티에스 지민이 길에서 먹던 빨간 음식이 뭐야와 같은 질문과 대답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몇 해 전 지민이 동대문 시장 근처 노점에서 떡볶이를 먹는 사진이 포착되자 엄청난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편한 차림으로 길에서 떡볶이와 순대를 먹던 지민이 그를 알아본 팬들과 반갑게 인사한 것인데요. 이는 지민이 먹던 음식으로 관심이 이어졌습니다. 관심은 단순히 팬들의 호기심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떡볶이 자체는 드라마, 먹방 등 한국 문화의 유행으로 꾸준히 해외에도 노출이 되어 왔기 때문에 실질적인 구매와 수출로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즉석 떡볶이의 수출량이 급증했고 고추장이나 떡 같은 떡볶이와 관련된 식품의 수출량도 함께 증가했습니다. 프랑스뿐만 아니라 컵떡볶이 같은 간편조리 떡류 해외 수출액은 해마다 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 중입니다. 떡볶이는 이제 해외에서도 spicy rice cake 대신 한국어 발음을 그대로 살려 떡볶이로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많은 분야에서 비티에스의 영향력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금빵 채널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